자동차 유리는 단순히 외부를 보여주고 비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에서 벗어나 첨단 전자기술이 적용된 스마트 윈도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량의 현재 속도와 연료 잔량, 내비게이션 안내 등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운전자의 안전성과 편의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주행 중에 운전자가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공조장치 등을 조작하기 위해서는 직접 기능의 버튼을 육안으로 확인하여 조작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자동차연구원 박선홍 박사 연구팀은 차량 내 장치의 기능을 원활히 실행할 수 있는 제스처 기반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발명했습니다. 카메라와 같은 동작 인식 센서를 통해 운전자의 제스처를 인식합니다. 운전자의 손동작 또는 행동 패턴을 인식하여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정보를 제공합니다. 장치는 운전자의 손동작과 이동 궤적을 인식하여 반응합니다. 즉, 운전자는 시선 분산 없이 제스처만으로 원하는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어떠한 사전학습 없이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운전자는 전방을 주시한 가운데 원하는 정보를 획득할 수 있어 안전한 주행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